폴턴삭스 브이존 대표 황인섭이라고 합니다. 네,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 브이존 양말에 흠뻑 빠졌다는데.
반갑습니다. 이제 원사 이 창구로 갈까요?
네네네. 아, 네.
네.
원사 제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 양말을 여기에서 이렇게 양말을 묶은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완성이 된 상태가 아니고
이렇게 1년에 몇만 장 정도?
한 달에 보통 한 30만 장 정도를 하니까 연간 저희가 한 300만 켤레
예.
포장이 돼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걸
아, 이제 드디어 전시장에 왔네요. 양말이 다 전시되어 있는데 하나하나 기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네. 대한민국 최초로 발명 특허로 특허를 받은 발 뒤꿈치의 중앙부를 고신축 밴드가 조임 없이 잡아주어 발목 보호와 뒤틀리고 돌아가며 흘러내림이 없는 기능성 양말을 저희가 특허를 기반으로 생산하고 있는 그런 양말이 되겠습니다. 아주 야심차게 신제품으로 새로 만들어낸 제품이 더블 임팩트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기존에 V존만 있었던 이 부분을 이 앞에 non-slip을 저희가 치부를 하면서 이 non-slip이 신발 바닥에서 한 번 더 미끄럼을 잡아주고 뒤에서 V존이 잡아주게 되면서 이게 이제 바로 두 군데서 잡아준다 해서 더블 임팩트라고 저희가 양말 명칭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 양말은 정통 스포츠 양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 V존으로 만들어져 있는 기능성 스포츠 양말이 되겠고요. 이쪽에는 이제 슈트를 중심으로 해서 입고 있는 구두에 맞게끔 만들어진 정통 신사 양말입니다. 물론 여기에도 V존이 다 들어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양말의 두께감이 두꺼운 거지만 신사 양말은 두께감이 그렇게 두꺼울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도 이 제품에 대해서는 어떻게 저희가 만들어 놨냐면은 신사 양말에도 이와 같이 V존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양말이 얇아 가지고는 V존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일반 양말들은 30수 한 호를 가지고 200침이나 이렇게 고침으로 짜지만 저희는 이거를 한 호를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30수 두 호를 집어넣고 더 두껍게 18이나 168이라는 기종에다가 저희가 양말을 편직하기 때문에 중량이 훨씬 더 많이 나가고 양말이 찰지게 짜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표현 좋네요.
네네.
찰지게.
그리고 일단 그 구두를 신었을 때 가장 문제가 많이 구두 안에서 양말이 미끌러지고 많이 돌아가는 현상을 더 많이 느끼기 때문에 운동화보다 구두를 신었을 때 피로감을 훨씬 더 많이 느끼게 되죠. 예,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자, V존 슈트 양말.
사장님, 아주 재밌는 양말이 있어요. 불자대만 양말을 따로 신는 양말이 생겼네요.
네.
이거 뭐예요?
네네네. 아, 네. 저희가 이 양말을 만들게 된 계기는 그 제 친구 중에 통도사에 이제 지금 스님으로 계시는 분이 있는데, 이 나이 드신 노스님들이 이 양말을 신고 법당 마룻바닥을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거기가 이제 초치를 해놔가지고 또 미끄러져 가지고 넘어져서 골절을 당하시는 그런 사례들이 많고, 또 절을 할 때 또 일어났다 앉았다 할 때 그런 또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는 야심차게 저희가 불자 전용 양말, 그러니까 스님들이 전용으로 신는 거지만 절을 불교를 믿는 신도분들도 참 많이 신는 양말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요 양말 같은 경우에는 특수 기능사를 다 집어넣어서 저희가 요렇게 기능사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요 뒤에다가 이 설명서를 이렇게 저희가 촘촘하게 박아놨습니다.
음, 음,
저희가 지금 현재 그 군에 간 아드님이나 아니면 뭐 오빠 동생 수없는 분들이 계실 텐데, 요즘 사실 뭐 군 생활이 예전 같은 군 생활이 아니고 군 복무 기간도 너무 짧아졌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워카를 신고 많은 활동을 하거나 행군을 할 때 가장 그 불편한 것이 뭐냐면 양말입니다.
음,
양말인데 저희가 이제 조달청에서 나오는 보급품 양말을 받아보게 되면은 그 양말의 퀄리티가 사실은 엉망입니다. 그래서 좀 더 좋은 양말을 만들어내서 장병들에게 보급할 수 없을까 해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만든 제품이 이 디지털 문양의 장병 전용 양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양말은 워카 안에 전용으로 신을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특히 그 전방이나 이런 데서 근무하는 장병들을 위해서 조금 더 양말의 두께감을 더 높여서 보온성을 높였고, 그리고 이 부분에도 V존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밀리지 않고 뒤틀리지 않는 기능이 들어가 있으며, 이 역시 마찬가지로 발바닥 앞쪽에 이렇게 non-slip 패치를 부착을 시켜서 그 안에서 워커 안에서 발이 밀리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구조로 생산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 이 양말을 한번 신고 난 뒤에는 100km 행군을 하고 난 다음에도 발에 물집이 생기지 않습니다.
음, 오,
그래서 이런 양말들은 군 PX나 아니면 군용 그 부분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 군에 가신 뭐 아드님이나 조카나 동생, 형, 오빠가 있다면은 이렇게 좋은 양말을 저희 폴턴삭스를 통해서 하나 구입을 해서 택배로 보내주시면 최고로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와, 이곳에는 모든 양말들이 다 특허 기술로 생산된 브이존 양말을 가지고 만들어져 있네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발명 특허로 저희가 발명 특허를 2018년도에 저희가 취득을 해서 그 발명 특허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양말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명칭으로 정해진 안전 양말 같은 경우에는 특히 건설 현장이나 산업 현장에서 위험한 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안전화라는 그 특수한 신발을 신는 분들에게 저희가 최적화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양말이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이 폴턴삭스의 V존 안전 양말을 한번 신어 보시면은 훨씬 더 편안한 업무를 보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양말도 아무 양말이나 신는다는 이런 개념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뭔가 나의 어떤 건강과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해서 생각한다면 사실 몇 푼 차이 안 나는 거라면 당연히 저희 양말을 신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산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정말 관심을 가져줄 부분인데요. 이거는 등산 전용 양말입니다. 등산 역시 마찬가지죠. 높은 산을 올라갔다가 하산을 할 때 다리에 많이 힘이 풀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내려오다가 계단이나 아니면 미끄러운 것을 밟게 되면 삐끗하면서 발목이 돌아가는 경우가 있죠. 그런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등산 양말에도 역시 V존이 단단하게 발 뒤꿈치와 중앙부를 잡아주게 됨으로써 그런 부상을 방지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양말이 주는 밑에 그 쿠션감이 하루 종일 산행을 했을 때도 그 피로감을 많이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양말의 가장 장점이라고 한다면, 주부님들이 양말 그 서랍을 열어보면 다 목이 늘어나고 다 정말 신을 수 없는 양말들만 못 버리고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열어보면 뭘 신어야 될지 순간 망설이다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저희 V존 양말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V존 양말은 빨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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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입니다.
음,
사이즈가 줄어든다거나 목이 늘어난다거나 이런 것이 없이 그대로 유지를 시켜주기 때문에 항상 새 것 같은 양말을 그 양말 서랍장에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가족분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항상 저희 제품 중에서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무압박 양말이나 캐주얼 양말, 많은 양말들이 생산이 됩니다. 약 저희가 나오는 양말의 군은 약 한 230가지 정도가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사이트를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저희 스토어를 들어오셔가지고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화로 직접 주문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음.
그래서
네. 아, 이제 사무실 공간이네요.
네네.
한번 이렇게 볼게요.
네네. 자, 기능성 숙려 양말, 안전 양말, 발가락 양말, 무압박 양말, 그리고 저희가 V존으로 토시에도 저희가 V존을 넣어서 새로 개발한 그 기능성 V존 토시가 출시가 돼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 안으로 돌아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그 각종 샘플들이 있겠고, 기능성 의료 양말, 기능성 장화 양말, 그 다음에 기능성 캐주얼 양말, 그 다양한 군으로 저희가 되면서 저쪽은
음. 와, 실리콘을 양말에 부착을 했어요.
네네. 자, 이 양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참 많은 실험 정신으로 만들고 실패하고 또 다시 만들고 정말 많은 것을 반복했던 그런 그 양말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표적인 걸 하나를 제가 보여드리게 되면 요거는 어떤 현상이 있는 것이냐 하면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 자, 여기에 바닥에 있는 실리콘과 요 옆에 아치에 있는 실리콘이 두께가 틀립니다. 높이가.
음,
그래서 요 부분은 우리가 발 아치 안에 들어가서 안정감 있게 얘가 받쳐주기 때문에 지면에 대한 반발력을 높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섰을 때 모든 스포츠나 운동을 할 때 셋업 자세에서 지면에 대한 반발력이 높아지니까 어떻게 될까요?
음,
박자나 움직임에서 한 박자 더 빠르고 더 스타트도 빠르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음. 좋은 일도 참 많이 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지난번에 대한민국 골든리더 대상 시상식에도 그렇게 좋은 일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또 기획된 일이 있으실 거예요. 어떤 일들을 기획하셨는지.
예, 저희가 그 양말을 필요로 하시는 그런 곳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관내에 어려운 분들은 물론이고 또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 이런 단체들에서도 어려운 부분에는 저희가 적극 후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대표적인 경우로는 양평의 보담의 집에서도 저희가 가서 많은 양말을 저희가 그 장애우들에게 후원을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그 후원을 통해서 저희 폴턴삭스의 어떤 그런 그 이미지도 알릴 겸 뭐 후원이 필요하신 곳이라면 열심히 달려가서 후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시 감사합니다.
네.
폴턴삭스 경험해 보셨나요? 격한 운동을 하거나 장기간 이동하게 될 때 뒤틀리고 말리고 벗겨지는 양말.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폴턴삭스에서는 오랜 개발과 연구 끝에 완성했습니다. 소개합니다. 폴턴삭스의 V밴드 시스템. 그 첫 번째, V밴드 시스템은 발목 뒤꿈치의 위아래를 잡아줄 수 있도록 특수 재질로 제작되었으며, 이는 오랜 시간 동안의 개발과 연구 끝에 완성된 폴턴삭스만의 노하우가 스며들어 있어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최적의 안착감을 위한 탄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두 번째, 발바닥 앞쪽에 가가도 시스템을 도입하여 걸을 때 많은 힘을 받는 발볼의 조임 현상을 완화시켜 최적의 착용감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렇게 디자인된 V밴드 시스템은 신발과 내부 양말 간의 흔들림과 마찰력을 줄여주기 때문에 무의미한 체력 소모와 누적되는 피로를 줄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 그리고 등산, 축구, 테니스, 조깅 등의 운동량이 많은 활동에서도 발목 쓸림과 물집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줄 것입니다. 더 나은 생활을 위한 한 걸음. 폴턴삭스.